일로 올라와. 그치? 사랑이 인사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자라 여름 세일이랑 자라 겨울 세일, 1년에 두 번 있는 자라 세일 이 두 개를 진짜 손꼽아 기다리거든요. 원래 평소에도 자라 매장 가는 걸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오프라인 매장 가서 마음에 드는 옷이 눈에 띄면은 바로 자라 어플로 QR코드 찍어서 wishlist에 저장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쫙 저장을 해놨다가 자라 세일이 시작되자마자 그거를 사는 편이에요, 저는. 이번에는 영상도 찍을 겸 조금 투자를 했어요. <laughs> 영상을 위한 투자였는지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한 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자라에서 산 옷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산 옷 중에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옷이거든요. 왜냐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좀 독특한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거의 시스루처럼 안에가 비치거든요. 그래서 이걸 평상시에 입을 때는 top을 받쳐 입고 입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냥 안에 블랙 속옷 입고 이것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이 옷을 입고 반한 게 왜 그랬냐면 제가 상체에 살이 많이 없는 편이라서 상체 라인이 이렇게 드러나는 옷을 입으면 잘 어울린다고 제 스스로 생각을 하는데 어깨랑 목 라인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되게 하늘하늘하고 샤랄라한 그런 재질이에요. 그런 재질에다가 이렇게 살짝 꽃무늬처럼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패턴이 있는 것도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고 저한테 되게 어울리는 디자인이라서. 아, 그리고 이 단추가 너무 예쁜 거예요. 달팽이처럼 생긴 골드 버튼이 이렇게 쪼로록 달려있는데 이 단추가 이 블라우스의 재질이나 디자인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허리 라인도 이렇게 잘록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일자 바지랑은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부츠컷이나 플레어 라인으로 입는 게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터틀넥 니트인데 이 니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일단 딱 봤을 때 뭔가 빈티지 샵에서 건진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이 스트라이프 패턴인 것도 그렇고 블루랑 청록 색상으로 컬러가 매치된 것도 되게 빈티지하게 느껴져서 이것도 스몰 사이즈를 샀거든요. 근데 전체적인 기장이나 아니면은 팔뚝 핏되는 정도 그런 것까지 되게 마음에 들었던 옷이에요. 그리고 이 옷을 제가 사야지 생각했던 제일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점심때 길모어걸스를 많이 보잖아요. 길모어걸스에서 그 룩스 다이너를 운영하는 루크 딸, 중학생 정도 되는 루크 딸이 이런 빈티지한 스타일의 니트를 많이 입고 나오거든요. 부츠컷 라인 코듀로이 팬츠를 입고 빨간색 동그란 뿔테 안경을 끼고 뒤로 포니테일로 딱 깔끔하게 묶고 그렇게 나오는데 그 룩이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룩을 한번 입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자라의 루크 딸이 떠오르는 이런 니트가 보이길래 이번 세일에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 블라우스들을 좀 많이 샀어요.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영화 꼴레트를 봤는데 그 영화 배경이 1800년대 후반, 1900년대 초반 그쯤이거든요. 그 시절 여성들 복장이 너무 예뻤고 키이라 나이틀리가 입고 나오는 옷들이 요즘 입어도 별로 괴리감이 느껴지지도 않을 만큼 되게 세련되고 예뻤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약간 이런 스타일의 블라우스가 있었어요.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이 블라우스를 샀습니다. 약간 소녀소녀한 girlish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가슴 쪽에도 이렇게 자수가 예쁘게 되어 있고 목이 살짝 올라오는 디자인에 목 가장자리 부분에도 이렇게 귀엽게 레이스 trimming이 돼 있어요. 그리고 다음도 블라우스인데 이거는 marine neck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색깔도 뭐 아이보리나 그런 게 아니라 아예 새하얀 화이트 있죠. 이런 화이트가 봄, 여름에 입으면 엄청 얼굴 환해 보이고 예쁘잖아요. 지금도 자라 부츠컷 진을 입고 있는데 이런 블루진이랑 이런 화이트 색상의 블라우스랑 입으면은 뭔가 포카리 스웨트 같고 되게 예뻐서 그 룩도 되게 좋아하는데 겨울 끝나고 이제 다음 봄에는 한번 또 그렇게 입어보려고 이 블라우스를 샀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브이넥으로 목이 파져 있긴 한데 저한테는 그렇게 부담스러운 파짐이 아니라서 저는 이거는 따로 top을 챙겨 입지 않고 그냥 한 겹만 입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겨울에 여름옷 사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자라 여름 세일에는 겨울옷 사고 겨울 세일할 때는 여름옷 사고 좀 그런 편인데 다음 옷도 이런 민소매 니트예요. 윗부분에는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는 데다가 이렇게 뭔가 꽃 덩굴 같은 이런 게 자수로 놓아져 있고 소매 부분에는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어요. 딱 이 옷을 봤을 때 저는 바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꼭 머리를 더 길러서 하나로 길게 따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넘기고 입어야지 <laughs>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머리가 아직 그렇게 많이 안 길어가지고 하나로 따지긴 하는데 이렇게 앞으로 넘겨지지가 않는 거예요. 잘. 자꾸 풀리고. 그래서 여름까지 머리를 지금 열심히 길러야 해요. 이거를 그렇게 입으려면. 아예 긴 진을 입거나 아니면은 그냥 청쇼츠를 입고 롱부츠나 미들부츠를 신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딱 위에만 이렇게 가려지는 tube top이거든요. 뒤쪽은 이렇게 신축성 있게 스모크로 돼 있고 앞에는 이렇게 프릴들이 엄청 많이 달려있어요. 얘 때문에 니플 패치 안 하고 그냥 이것만 입어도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지퍼가 불량이라서 이거는 반품을 하고 다시 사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는 또 여름답게 입어야 되니까 저는 어깨랑 목을 드러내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름에 옷 입을 때. 그래서 얘는 나중에 여름에 여행 가서도 입고 싶을 것 같고 좀 욕심이 나는 아이라서 아마 얘를 반품을 하고 다시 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 top은 베스트, 이 베스트인데 이것도 뭔가 빈티지 샵에서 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이거는 제가 자라 앱에서 봤을 때는 눈에 들어오는 옷이 아니었는데 매장 가서 직접 보고는 반한 옷이에요. 얘도 자라가 아니면 좀 우리나라에서는 구하기 어려운 그런 디자인과 무늬잖아요.
블랙 벨벳 같은 재질의 이렇게 금색 실로 이렇게 자수로 돼 있거든요. 얘를 오프라인 매장에 갔을 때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스트라이프 슬랙스랑 같이 입었었는데 그렇게 입으니까 막 너무 빈티지하지도 않고 좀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중화돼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얘를 입을 때 그냥 깔끔하고 포멀한 슬랙스에다가 얘를 포인트로 입거나 아니면은 아예 빈티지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브라운 코듀로이 부츠컷 팬츠랑 입거나 그렇게 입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하의를 보여드릴게요. 뭔가 실크 같은 소재의 롱 스커트예요. 허리도 이렇게 밴딩이 돼 있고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앞에도 끈이 있어서 오히려 조금 입었을 때는 컸던 것 같아요. 제가 키가 162, 3? 그 정도 되는데 길이도 저한테는 되게 길었거든요. 그래서 입을 때 얘를 몇 번 이렇게 돌려서 접어서 입었어요. 상의를 밖으로 빼고 입을 때는 그렇게 접어 입어도 길이 조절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탄탄하고 두꺼운 재질이었어요. 그래서 여름에 입기에는 살짝 더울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이고 이 색이 그레이 색깔도 아니고 베이지 색깔도 아닌데 그 두 개가 살짝 섞인 느낌이거든요. 그레이 베이지라고 해야 되나? 이 색상도 너무 흔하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위에는 그냥 맨투맨 입고 신발은 아디다스 운동화 신고 그렇게 좀 이지하게 입거나 아니면 어디 외출하거나 갇혀 입고 싶을 때는 여기다가 스웨이드 미들부츠 신고 위에는 피코트 걸치고 이렇게 입을 생각이에요. 이거는 제가 자라 앱에서 여름부터 계속 봤던 바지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다가 겨울이라 그런지 이 색깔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되게 물 빠진 것 같은 연한 그레이 색상인데 일단 이런 색상의 바지가 잘 없기도 하고 디자인도 그냥 쇼츠가 아니라 카고 팬츠를 자른 것 같은 이런 포켓도 있고 이쪽에는 이런 링도 있고 이런 컬러나 디자인 같은 게 조금 러프한데 화이트 민소매 top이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스타일링 해보니까 이 그레이 컬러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런 화이트 블라우스 같은 그런 girlish한 상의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리고 베이지색 스웨이드 재질 이런 느낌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번 여름에 자라에서 세일을 할 때 이런 청 쇼츠를 하나 샀거든요. 근데 그때 36 사이즈를 샀더니 살짝 낙낙하게 잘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똑같이 36 사이즈를 샀는데 작은 거예요. <laughs> 근데 이 바지는 디자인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얘를 반품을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다이어트 시작했으니까 살 빼서 예쁘게 입자 하고 그냥 과감하게 태그를 잘라버렸어요. <laughs> 얘는 그래서 킵할 거예요. 반품 안 하고. 그 다음 팬츠는 이 체크 패턴에 밑으로 내려갈수록 살짝 플레어 라인인 팬츠인데 이거를 제가 어떤 느낌을 바라고 샀냐면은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해서 케이트 블란쳇이 발레를 하잖아요. 케이트 블란쳇이 무용을 하니까 몸이 너무 예쁘게 나오거든요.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무용하고 발레하는 사람들 몸 보면은 체지방 하나도 없이 되게 마른 근육 붙어있고 진짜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 상의도 블랙, 하의도 블랙인데 되게 타이트하게 bodyline이 드러나는 옷을 입고 나오는 장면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케이트 블란쳇이 너무 아름다웠어서 제가 그 영화를 되게 옛날에 오래전에 봤는데도 그 장면이 아직도 생생하거든요. 그런 룩을 생각을 하면서 이 바지를 샀어요. 그런 느낌이 나한테도 나지 않을까 싶어서 샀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엉덩이와 허벅지로는 그런 무용수 같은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는 이게 살짝 기장이 애매했어요. 딱 발등 위에 떨어지는데 발등 위까지 딱 떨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다리가 좀 짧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스타일링 할 때는 저는 딱 한 단 정도 접어 올린 게 다리 길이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기장을 한 단 정도 수선을 해서 입을 것 같고 봄이 오기 전에 제가 살을 반드시 빼서 이 팬츠 입고 블랙 top 입고 발레리나 슈즈 같은 그런 플랫 슈즈 신고 그렇게 꼭 입어볼 거예요. 다음 팬츠는 카고 팬츠인데 이거는 사실 세일 상품이 아니긴 하거든요. 얘는 자라에서 여름부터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세일을 할 줄 알고 여름에 안 사고 이번 겨울 세일에는 사야지 하고 있었는데 카고 팬츠가 여름 무렵부터 계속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얘도 인기가 많은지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제가 여름에 오프라인 매장 가서 입어봤을 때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핏이었고 계속 벼르고 있던 옷이라서 세일 안 하는데도 한번 사봤어요. 이게 색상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제가 여름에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입어봤을 때는 살짝 베이지 색깔 같은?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런 연한 색깔이었어요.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긴 했는데 뭔가 카고 바지는 일할 때 워크 팬츠처럼 입고 싶기도 하고 조금 더 편하게 뭐 묻는 거 신경 안 쓰고 그렇게 입고 싶어서 그냥 연한 색깔을 안 하고 이런 빛바랜 네이비 색상 같은 이런 카고 팬츠로 샀어요. 카고 팬츠 디자인인데도 그렇게 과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주머니가 양쪽 다리에 이렇게 하나씩 달려있고 엉덩이에도 포켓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냥 페이크 포켓이에요. 그렇게 부담스러운 카고 팬츠 디자인이 아니라서 무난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low rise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데 얘는 low rise도 아니고 하이 웨이스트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길어 보이기도 하고. 아, 아까 그 나풀거리는 그 top을 입으면 딱인데. 아무튼 저거는 꼭 반품을 하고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하의, 조거 팬츠예요. 제가 여름에 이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안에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기모가 들어있는 겨울 조거 팬츠인데 여름에 세일할 때 싸게 사가지고 요즘에 되게 잘 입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골반도 좀 큰 편이고 엉덩이랑 허벅지에 살이 좀 있는 편이다 보니까 조거 팬츠를 잘못 입으면 엉덩이 부분이 되게 오리궁뎅이처럼 툭 튀어나와 보이고 부해 보인단 말이에요. 아무거나 입으면 그렇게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조거 팬츠를 찾기가 지금까지 되게 힘들었는데 자라에서 판매하는 이 조거 팬츠가 제 체형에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근데 이거 컬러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리고 시즌마다 계속 새로운 색상들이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통 하의는 27 사이즈를 입는 편인데 예전에 여름 세일에 산 것도 그렇고 이번에 산 이 색깔도 그렇고 둘 다 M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딱 적당한 사이즈였고 근데 이번에 산 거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 산 이것도 좋긴 했는데 뭔가 매치하기가 조금 애매했거든요. 근데 얘는 쥐색이라고 해야 하나? 차콜보다는 조금 연한 감이 있고 좀 빈티지한 물 빠진 느낌도 나는 진한 그레이 색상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색상이 되게 생각보다 입어보니까 매치하기가 좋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옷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래서 이 조거 팬츠는 저의 큰 엉덩이가 부각돼 보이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닌데도 길이가 너무 길지 않고 딱 발목에 맞게 떨어져서 핏이 예쁘다는 거. 그래서 저랑 비슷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거나 조거 팬츠를 하나 사야겠다 생각하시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꼭 자라에 가서 피팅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짜 강추하는 조거 팬츠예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 블랙 에코퍼 코트인데 블랙 퍼코트를 하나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계기가 핀터레스트 막 구경하다가 보노요코가 이런 블랙 퍼를 입고 존 레논이랑 같이 앉아있는데 살짝 진한 색상의 진을 입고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그 스타일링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스타일링이잖아요. 누구나 해볼 수 있는 스타일링인 것 같았고 그래서 저도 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퍼 코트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부해 보이기는 해요. 근데 또 겨울에 엄청 추울 때는 그렇게 몸을 폭 감싸주는 게 또 좋은 것 같기도 해서 저는 괜찮더라고요. 이거 입으면은 좀 곰돌이 같은 <laughs> 그런 느낌도 나고. 제가 이번에 사고 싶었던 퍼코트는 카라가 이렇게 딱 있는 퍼코트였어요. 그래서 엄청 추울 때는 카라 딱 세워가지고 목에 감싼 다음에 목도리 둘둘 말 수 있게 기장도 엉덩이를 딱 덮는 길이라서 좋았어요. 퍼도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되게 늑대 같은 느낌의 그런 와일드한 느낌의 그런 퍼도 있고 얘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딱 정돈된 일정한 길이의 퍼예요. 그래서 이런 퍼의 장점이 저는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조금 포멀한 자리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는 거 때문에 얘가 되게 좋았어요. 다음은 요 스트라이프 수트 셋업이에요. 블레이저랑 팬츠랑 이렇게 한 벌인데 따로따로도 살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지난 여름부터 이런 수트 셋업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팬츠랑 블레이저랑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잘 산 템 중에 하나, 이번에. 저는 여자분들이 수트를 한 벌로 쫙 빼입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죽이는 핏의 수트를 찾으면 내가 한 벌로 쫙 빼입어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가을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발견을 해서 딱 입어봤는데 팬츠 핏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일단 high waist에다가 허리 부분에 살짝 핀턱이 있고 통이 넓게 wide하게 이렇게 내려오다가 발목 쪽으로 내려오면서 살짝 tapered처럼 통이 좁아지는, 그래서 그날 완전 신나서 이거를 당장 사버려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한 벌로 사면 거의 3, 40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그래도 세일할 때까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보자 하고 wishlist에 찜을 해놨었는데 이번에 거의 이렇게 반값에 득템을 했습니다. 근데 얘가 살짝 크게 나온 편이라서 팬츠는 X small을 했고 블레이저는 small 사이즈를 했어요. 액세서리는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이번에는 메리제인 슈즈만 하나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것도 할인 안 했던 것 같다. 이것도 여름부터 있었던 제품인데 인기가 많은지 얘도 할인을 안 하더라고요. 보통 메리제인 슈즈는 이렇게 스트랩이 하나만 있잖아요. 이건 스트랩이 이렇게 3개가 있어서 그 점이 unique해서 좋았고 힐이 이렇게 chunky 힐인 것도 되게 귀여웠어요. 그리고 재질이 얘가 반짝반짝한 에나멜 재질이잖아요. 그냥 일반 구두 재질이었으면은 오히려 재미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한 2년 전 겨울엔가 빈티지샵에서 아래 위로 세트로 산 옷이 있는데 얘를 딱 거기다가 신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도 했고 그래서 언제 한번 그 룩을 하객룩으로 입고 결혼식을 가봐야겠다고 생각 중입니다. 아니 요즘에 겨울이니까 해가 빨리 지잖아요. 근데 저희 집에 빛이 그렇게 오랫동안 들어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3일에 걸쳐서 <laughs> 나눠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영상 보시다 보면은 조금 어둡다 싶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아직 옷 영상은 그렇게 잘 된 게 없다 보니까 옷 영상 생각만 하면 살짝 의기소침해지고 자신감이 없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또 옷 영상을 아예 안 찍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회수나 이런 성과와는 무관하게 옷 영상은 <laughs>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저랑 옷 취향이 잘 맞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앞으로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못 올렸죠? 그래서 이번 주에 영상이 또 올라갈 거예요. 토요일이나 일요일쯤. 그러니까 혹시 브이로그를 기다리고 계셨다면 며칠만 더 기다려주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